아니 무슨 불법 주차한 거 가지고 이게 뭐 살인식이나.
지금 당장 불이 났다고 생각해봐. 이게 얼마나 위험한 행동인지 아냐고!
남차 빼라 말아야.
불법으로 여기다 차를 세운 당신의 행동은 잠정적 살인 행동에 해당합니다! 아, 이게 또 무슨 일일까요?
글쎄다.
이것도 술집 영상 때문일까요?
내가 발언할 때 욕해서 그런 거 아닐까.
아, 일단 한번 받아보죠. 응?
박씨, 왜?
어이,
어? 어? 내가? 알았어. 일단 끊어봐.
이야, 만땅 취할 때랑 완전 다르네. 응? 여보세요? 예, 제가 송범입니다. 예? 인터뷰요?
오늘은 장안의 화제죠. 인천광역시의회 송범이 시의원님 모셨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용감한 시민 강대한 씨도 함께 나와주셨습니다. 두 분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잠정적 살인자라는 말이 논란입니다. 과하다는 의견도 있고 시원하다, 사이다다 하는 의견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, 과하긴요. 소방시설 주정차 금지 구역이나 좁은 골목길에 불법 주차한 사람들, 그거 살인자 맞습니다. 그렇게 차 세워놨다가 불이 나서 소방차가 못 들어가서 불이라도 못 끄면 사람이 죽기라도 하면 그게 살인자가 아니고 뭡니까?
그렇네요. 그렇게 생각하면 또 그렇습니다.
본인은 편하자고 거기다 이렇게 세워뒀겠지만 이게 큰 사고로 정말 이어진다면 이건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. 우리 모두 정말 이걸 알아야 합니다.
강대한 씨는 평소에도 이 일로 의회 앞에서 시위도 하시고 불법 주차 신고도 많이 하신다고 하던데 왜 그런 일을 하십니까?
위험한 일은 사전에 막자는 겁니다. 아니, 하지 말라면 하지 말고 법만 잘 지키면 되는 겁니다. 불법 주차도 그렇고 상가나 큰 건물에 소방 안전시설을 제대로 갖추는 것도 마찬가지죠. 모든 게 다 상식을 지키고 법만 잘 지키면 되는 겁니다. 이런 생각에서 강대한 씨도 그런 일을 하셨을 거고요.
한 가지 더 보태자면 일가구 일소화기를 법제화한다거나 그게 안 되면 24시간 열려있는 동네 편의점이나 마트 같은 데서 소화기를 배치하고 누구나 빌려갈 수 있는 그러한 제도를 마련한다면 화재 예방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
오, 우리 할아버지 멋진데. 의원님도 멋있네.
둘이 언제 이렇게 친해졌지? 아무리 봐도 이상해. 송현! 야, 우리 인천시의회 아이돌 송범이 의원님 화면발 장난 아니던데. <clears throat> 송현 잠깐만. 아, 잠깐만 좀.
뭡니까?
아니 왜 자꾸 저 양반이랑 붙어 다녀?
왜? 안 됩니까?
안 되죠. 저 양반 몰라서 그래?
어떤 양반인데?
아, 참 그때 성격하지 마.
성격이 뭐 어때서? 좋기만 하더만. 그거 다 오해입니다. 예? 내가 알고 보니까 참 좋은 사람이더라고. 성격 좋고 의리 있고 착하고 또 잘생기기도 했고. 그러니까 뒤에서 사람 이렇게 욕하지 마쇼.
가시죠.
왜 저래 저거? 어? 너무 아파. 뭐야 둘이. 아니 말투 또 뭐야 저거. 아, 아파 진짜. 머리가 많이 다쳤나?
야, 아니 아니 어떻게 여기다가
잘못하면 안 되는 거야.
아니 그러니까 이게 전국 편의점에 그럼 다 있는 거예요?
내가 알기론 특정 편의점에만 있는 걸로 알아. 이 모든 편의점에서 다 빌려주면 좋을 텐데. 아, 그런 조례 좀 만들어봐.
알겠습니다. 제가요?
그럼 네가 하지 누가 해.
아, 예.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잠금 장치가 안쪽으로 돼 있네요.
옥상문은 이렇게 만들거나 아니면 계속 열어놔야 돼. 다들 귀찮다고 잠가놓는데 그러면 안 돼. 불이 나면 위층 사람들은 다 옥상으로 몰려들거든.
아, 근데 어르신은 이런 걸 어떻게 다 정말 많이 알고 계세요?
나도 필요하니까 공부를 한 거지.
가세.
네. 왜요?
내 도가니 조심해.
도관이요? 아, <laughs> 알았어요.
이렇게 다니는 것도 힘들구만. 아이.
그러게나 말입니다. 어? 그 자식들 맞죠?
저 잡놈의 새끼들! 따라오게. 야, 이 잡놈의 새끼들아!
이 새끼, 야, 이
송범 의원님!
예, 예.
이거 성형한 거 맞죠?
이 남자 누구냐고요?